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도 어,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서 올까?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서 나에게 들려올까? 이런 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과 또 섭리는 다 이게 우리가 상대적으로 오더라고요. 상대적으로. 상대는 누구냐? 나하고 어, 오늘 만나는 사람이 상대라는 것을 느껴야 돼요. 오늘 나하고 만나는 사람, 그 사람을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고 살아야 돼요. 우리가 누구를 만났을 때도 사람은 교만하기 때문에 겸손한 것보다 교만함이 더 많거든요. 그리고 또 상대를 만날 때 저 사람보다 내가 월등해야 돼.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어, 잘나야 돼. 저 사람보다 내가 더 힘이 있는 걸 보여줘야 돼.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아는 것을 보여줘야 돼. 하면서 우리 자존감을 막 내세우잖아요. 근데 그래가지고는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을, 그 비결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의 상대적 안에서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거 거기서 또 우리가 어, 연결의 고리가 되고 축복에 어, 열리는 문이 열, 열리게 돼 있거든요. 그 여러분들은 어떻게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것인가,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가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짐 속에서도 굉장히 어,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상대를 만났을 때 그 사람의 대화의 기법, 이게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은 대화의 기법이라는 책도 대화, 대화법에 대한 책도 많이 읽었어요. 이런 책을 읽으면서 또 내가 얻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상대방의 이 대화를 할 때 어떻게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줄 것인가. 마음을 움직이지 못했다는 것은 내가 그 사람 앞에 교만했다는 거예요. 교만했다는 것은 상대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돌같이 외로 더 굳어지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 사람의 마음을, 돌 같은 마음을 풀어질 수 있는 것이 능력이거든요. 근데 사람의 마음은 자꾸 이렇게 딱 웅크리려고 하지, 왜 우리 그러잖아요. 모든 식물이라도 건드리면은 딱 움츠리고 딱 오그라들잖아요. 곤충도 딱 건드리면요 탁 오그라듭니다. 긴장을 하고 신경이. 근데 사람도 감정을 탁 건드리잖아요. 그러면 자기 마음을 탁 오, 이게 아주 닫아버려요. 움직이지 않고 마음을 탁 움직이지 않고 닫아버려요. 사람의 그 감정의 기법이거든요. 그래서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 움직이고 열 수 있는 방법은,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고 열 수 있는 방법은 그게 사람의 말에 따라서 열어지는 거예요. 상대 마음을 움직이는 거. 상대 마음을 움직이면 여러분들이 관계 유지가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상대 마음을 움직이면 일단 대화가 소통해요. 대화가 소통되고 관계가 유지가 됩니다. 관계 유지 속에서 서로 돕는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죠. 사람은 혼자 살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 다 사람과 연결 속에서 어, 마음의 움직임 속에서 역사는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마음의 움직임 속에서 기적도 일어나고 마음의 움직임 속에서 감동도 일어나고 마음의 움직임 속에서 우리가 길도 열릴 수 있어요. 출세의 길도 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법을 여러분 공부해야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무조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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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만 찾다고 세상에 사회성이 떨어져 가지고 실패하는 사람 많아요. 그냥 무조건 주여만 찾고 이것만 알고 아무런 지식이 없으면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법도 우리가 공부도 해야 돼요. 그래서 많은 좋은 교양시 또 뭐 인성, 인성교육, 교양 프로 다 다양하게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어, 골고루 다 공부라는 거를 다 하려고 애를 썼어요. 경제관념 공부도 많이 어, 배우려고 어, 아들이 자격증 딸 때, 부동산 자격증 때 나는 책을 여섯 권 읽었어요. 야, 공부해라 했을 때 저는 걔보다 더, 더 많이 읽었고요. 또 사람들을 상담을 해야 되니까 알아야지 상담하니까 저는 주식 안 했지만 주식 공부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주식에 망한 사람들을 대화를 해야 되니까 알지 못하면 대화가 안 돼요. 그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부동산 쪽으로도 알아야지 이 상담을 하니까 그런 것 쪽으로도 알아야 되고 또 사, 모든 많은 것을 알지 않으면은 대화가 안 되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상담하기가. 그래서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여러분들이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면 마음에, 내 마음이 움츠려지고 내가 먼저 마음을 닫아버리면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먼저 마음을 열어야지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세상은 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세상은 다 더불어 살아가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해주시겠지. 하나님이 다 들어주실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이 다 해주기를 바래요. 근데 하나님 뭐라 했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그랬잖아요. 구하라 그랬죠. 첫 번째 구하라 하는 거는 뭐예요? 기도하라는 거죠. 찾으라 하는 거는 뭐예요? 내가 원하는 상대를 찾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목적지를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두드리라는 건 뭐예요? 상대의 마음을 열게끔 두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알면서도 거기에 대한 해법을, 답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성경에 답이 있거든요. 구하라 하는 거는 기도고, 찾으라 하는 것은 내가 목적지를 찾아야 되잖아요. 내가 해야 할 그 목적지. 그러면 찾, 찾고 나면 두드리라 그러잖아요. 두드리라. 두드리라. 그 두드리잖아요. 그럼 우리가 두드리는 건 뭘 두드려요? 빈집에 가서 대문 두드리라는 게 아니에요. 사람 마음을 두드리는 거예요. 사람 마음을 두드려서 그 마음을 움직이게 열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움직여서 열어졌을 때에 승진도 할 수 있고 사업도 열 수 있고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모든 길을 열어갈 수 있는 것이 상대의 마음을 두드려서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잘 두드려야 돼요. 소리 요란하게 두드리면 안 되고 정말 조심스럽게 두드려야 돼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 했어요? 눌러서 흔들어서 넘치게 주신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눌러보는 거예요. 여러분, 또 그리고 흔들어 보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 사람이 나를 누른다고 해도 거기 기분 나빠하지 말고 그를 대치해서 내가 하나님 모든 것을 나를 누른다고 해도 거기 기분 나빠하지 말고 상, 상사가 나를 누른다? 그거 견뎌내야 돼요. 또 직장생활에서 동료가 나를 누른다? 견뎌내야 돼요. 그 다음에 뭐랬어요? 나를 감정을 흔든다? 기분 나쁘게? 혈기나게? 흔들려요. 흔들어도 흔들려도 참아내야 돼요. 눌러도 흔들어도 참아내야 돼요. 참아, 흔들린 거 누르는 거 못 참아. 나를 흔들어 본단 말이야. 감정을 이리저리 막 약 올리면서 흔들어 봐요. 그건 못 참아내면요, 넘치는 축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직장생활, 직장생활 한 달도 못 돼서 쫓겨날걸요. 자기 스스로 쫓겨나, 발로 견, 나와요, 직장. 또 사업하는 사람, 장사하는 사람은, 우리가 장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손님이 감정을 상하게 했다, 이게 기분 나쁘게 했다. 그거를 물건 안 팔고 확 집어던지면서 내가 오늘 장사 끝났어. 끝장낼 거야. 손님하고 싸우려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뭐라 했어요? 눌러, 눌러보고 흔들어보고 복을 주신다 그러잖아요. 그래. 이 말씀만 알아도 여러분 성공할 수 있어요. 나를 누른다. 기분 나쁘게. 나를 길을 꺾듯이 나를 누르는 것 같아. 그러나 내가, 내가 절대로 내가 여기서 확 혈기로 내가 안 눌리려고 발사해버리면 안 되거든요. 참아야 돼. 눌-, 내가 눌리는 것 같아도, 눌리는 것 같아도 언젠가는 내가 다시, 다시 내 마음에서 좋은 관계로 회복해서 일어나리라 하고 잠깐 눌려도 참아내야 돼요. 그 다음에 내 감정 막 흔든다 할지라도 그것을 참아내야 돼요. 이것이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법이거든요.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다 힘들어요. 직장 생활도 힘들고 또 여러분 장사하시는 분들도 힘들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 그러나 상대 마음을 움직이는 기법만 알면 여러분 축복받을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는 준비 되시기 바랍니다. 직장 생활하느라고 너무나 힘드시죠, 여러분. 또 어, 사, 어, 장사하시는 분들 어, 여러분 너무나 힘들고 자존심 상하는데 많을 거예요. 사람에게 말에 눌리고 어, 감정에 흔들어 놨을 때 그래도 하나님께서 어, 눌리고 흔들어서 하나님 넘치는 축복 준다 했으니까 자존심이 어, 여러분들 눌린다 할지라도 참고 또 감정이 흔들어 놨다 할지라도 참고 그래야지 어, 참는 자에게 복이 있고 하나님께서 넘치게 그런 자에게 복을 주는 주님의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랬잖아요. 어, 상대의 마음을 잘 움직이는 기법만 알아도 축복을 받는데 여기에 오늘 말씀이 딱 포함되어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구하라, 두드리라, 또 우리를 어떻게 해요? 눌러서 흔들어서 이렇게 우리에게 그거를 과정을 겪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은 뚝딱 주는 복이 아니라 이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축복에 있습니다. 여러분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법에서 축복을 해법을 찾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 기도하고 목사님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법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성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마루무지개 성도들이 항상 하나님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